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7경주 시작했습니다. 1600m 질주를 시작한 11마리, 가장 바깥쪽 11번 부경라이언 앞서 나옵니다. 안쪽으로 10번 한평이지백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그 뒤를 9번 대호나라 다실바 기수와 따라가고 6번 하만여 항산 최상현 기수, 3번 네임드 우에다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그 뒤를 8번 맥스더캐시 김혜선 기수와 쫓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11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부경라이언입니다. 다나카 기수와 처음으로 맞춰보는 부경라이언, 11번 부경라이언 뒤를 따라서 10번 한평이지백 그리고 9번 대호나라 두 마리가 2위권에서 선두를 쫓고 있고 4위권 3번 네임드가 안쪽에 6번 하만여 항산이 바깥쪽에 위치하고 그 뒤를 1번 베스트 챔프와 8번 맥스더캣이 따라가고 4번 BK갤럽, 7번 코인으로 5번 마사랑길 그리고 2번 퍼플라인이 가장 뒤쪽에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뒷직선주로 다 지났고 곡선주로 중간쯤 왔습니다. 11번 부경라이언 여전히 다나카 기수와 선두 잡고 있고 바깥쪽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10번 한평이지백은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 옆에 붙었습니다. 그 뒤에는 9번 대호나라 다실바 기수, 6번 하만여 항산 그리고 7번 코인으로까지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11번 부경라이언, 10번 한평이지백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면서 질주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부경라이언과 한평이지백, 다나카 기수, 박재희 기수, 바깥쪽에 1번 베스트챔프, 9번 대호나라, 7번 코인으로까지 뒤쫓고 있습니다. 200m 남은 직선주로 두 마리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 하지만 3위권도 만만치 않습니다. 11번 부경라이언, 10번 한평이지백, 바깥쪽에 9번 대호나라까지, 9번 대호나라 다실바 기수와 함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선두 빼앗아낸 9번 대호나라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11번, 10번, 10번, 11번 한평이지백과 부경라이언, 대호나라 뒤를 따라서 들어왔습니다. 연승에 성공하는 대호나라 막판에 선두자리 빼앗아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 달렸습니다. 각축전을 벌이면서 막판까지 진행됐던 선두 싸움, 결국 대호나라가 막판 역전극을 보여줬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대호나라 9번, 이어서 10번 한평이지백 살짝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10번 한평이지백과 11번 부경라이언 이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